오늘의 사회 이슈를 김민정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정부가 생리대와 여성질환의 상관성을 밝히는 역학조사를 실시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정부는 생리대 안전검증위원회를 통해 생리대 부작용 사례를 논의하고 환경부와 질병관리본부 등과 협력해 역학조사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식약처는 현재 부작용 사례를 분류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며 조만간 역학조사 시기와 절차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식약처에 보고된 생리대 부작용 사례는 270건으로 확인됐습니다. 전국 초중고등학교의 70% 이상의 석면 건축자재가 남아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이 교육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6월 현재 전국 유치원과 초중고교, 특수학교 2만여 곳 가운데 석면 건축자재가 남아있는 건축물은 62.3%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의 학교가 위해성 낮은 판정을 받았지만 초등학교 10곳, 중고등학교 각각 8곳이 중간 등급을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교육부는 내년까지 위해성 중간 등급 학교의 석면 건축자재를 모두 철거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서울 도심에서 열리는 각종 행사로 교통이 통제될 전망입니다. 국제평화마라톤 대회가 개최되는 30일에는 오전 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코엑스역에서 봉은교 교차로 약 540m 구간에서 양방향에 걸쳐 전차로를 통제합니다. 같은 날 여의도에서 열리는 서울 세계 불꽃축제를 전후해서는 마포대교 남단에서 63빌딩 앞 구간 양방향 전차로가 통제됩니다. 이 밖에 연휴 기간 자세한 교통 상황은 서울지방경찰청 교통정보 안내전화로 문의하거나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정입니다.